우리 애기가 보니까는 이 아줌마 이 아줌마 좋은 애가 안 나서 안 나서. 안녕하세요. 김포시에 사는 통명사 허보살입니다. 잘 볼게요. 부족하지만 그래도 아는 대로 말씀드릴게요. 자, 올해는 팔월 운세를 보겠습니다. 범띠에 스물세, 스물세 살에 범띠에 무진생이에요. 구십구, 구십구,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이 무진생들은 남자들을 볼 때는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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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쩔까 어쩔까 그러는데 그동안에 아픔을 다 겪고 지나갔다 그러는데 삼재가 지나간 지 한 삼, 사 년, 한 이 년 됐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잠시 잠깐에 스물세 살에 나가 있으면은 군인, 여, 남자로 얘기하자면 군대가 있는 거야. 군대가 있고 또 학교로 가서 있으면 부모 존전에서 떨어져 있는 형국이고, 이 스물세 살의 이 총각은 말이에요. 할 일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엄마가 이 얘기를 잘 들으시고 아들 자손한테 가서 이야기를 해주세요. 너는 뭐 이렇게 할 게 많냐 그러면 이 나이에 어, 쉽게 말하자면 범띠에 철이 들었다면 일찍 들은 거고 못 들었으면은 철부지라고 하는데, 제가 점을 놓고 보면 왜 이렇게 불안하고 심란하냐 그래요. 불안하고 심란하냐. 근데 스물세 살씩 보니까 아직은 나이가 있으니까 팔월 운세를 이렇게 보니까 뭣도 해야 되고 뭣도 해야 되고 이렇게 걱정이 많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자손나비 무진생의 자손나비는 어머니가 다독다독 그러셔서 어디 가셔서 이 자손은 명을 이어주시려면은 명다리라도 절에 가서 걸어주시든지 이런 데 오셔서 걸어주시든지 명다리를 걸어서 공을 많이 들여주라는 자손이거든요. 그리고 팔월에 가서 이 자손은 우연치 않게 시험을 봤으면 합격을 하든가 시험을 보면서 승진을 하든가 직장에서 이런 게 나와요. 그러니까 팔월 운세를 이렇게 잘 보니까 칠월이 다 넘어갔는데 이 자손나비는 남자가 굉장히 활동적으로 있어야 되는데 웅크리고 있어요. 웅크리고 있는 거는 뭔가 모르게 누가 와서 압박을 하는 식으로 이렇게 압박을 하고 있으니 본인도 몰라요. 본인도 모르게 이렇게 압박을 받는 일이 형국이니까 불안하고 심란한 건 압박 속에서 사는 걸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팔월 달에 가서 어, 집을 나가든지 들어오든지 하는 형국이라 그러는데 팔월에는 몸조심을 많이 하라 그러고 물가를 조심하라 그래요. 물에 가면은 안 좋은 일이 있고 깜짝 놀랄 일이 생기니까 팔월 달에 친구를 따라가든지 뭐 여인 친구를 만나든 남자친구를 만나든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이 친구하고 물가를 가면은 올해는 깜짝 놀랄 일이 있으니까 팔월에 조심하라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가 가셔서 어, 될 수 있으면 물가를 안 갔으면 좋겠다고 일러주십시오. 여자를 보면은요, 시집을 가는 운세거든요. 팔월 운세는 너무너무 지친 몸이에요. 이 아가씨는 지친 몸이니까 어, 여자로서는 범띠가 상당히 세잖아요. 그러나 아직은 스물세 살이니까 뭐가 뭔지 잘 몰라요. 본인이 판단을 못해요. 못하니까 음, 이제 제자로서, 할아버지 제자로서 이 아가씨가 아직 나이가 어리니까 판단을 못하니까 그 판단할 나이가 거의 다가오니까 팔월에 가서 부모 말을 잘 들어야지, 부모 말을 안 듣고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큰 걱정이 생긴다. 그러니까 이 범띠 아가씨가 밖으로 나가면 안 돼요. 올해는 나가는 운이 아니고 어, 직장을 다니든 뭐를 하든 장사를 하든 집에서 다녀야지, 밖에 나가서 내 개인으로 독립을 한다 그러면 큰 화근이 있어요. 팔월에 분명히 분명히 두고 보십시오. 제 말이 틀린가 아닌가를 두고 보시면은 맞나 안 맞나, 김포의 통명사 허보살 말이 맞나 안 맞나 두고 보시고 나면은 아, 그 말이 맞다는 느낌이 오실 거예요. 이 아가씨 운세는 지금 스물세 살에 그런 운세가 들어오니 걱정하지 마라. 그래도 내가 자중하면은 많이 괜찮을 것이다 그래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스물세 살의 운세가 팔월 운세가 이러니까 명심하시고 또 명심하고 일러주는 대로 실천은 다 못하더라도 그래도 조금은 듣, 나쁜 거는 맞는다 그래요. 좋은 일은 자기네가 운이 재수 좋다 그러고 운이 맞다 그러지만 나쁜 일은 부딪히면 아, 그때 그 말이 맞다라고 생각이 날 것입니다. 그러면 꼭 이 얘기를 해주는 거를 명심해서 들었으면 좋겠어요. 스물세 살에 아가씨고 남자고, 그리고 남자는 다시 내가 또 일러주지만 개울가를 가지 말라고 꼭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명심하시고 어, 병인생에 서른다섯 살에 범띠에 참 이 사주들이 상당히 센데 결혼을 하면은 뭐합니까? 그러나 결혼을 일찍 하고 남자가 결혼을 일찍 했으면 어, 가정에서 맨날 불화가 일어나요. 불화가 일어나고 잘했니 못했니 하고 근데 내가 뭘 일찌감치 사업을 시작하면 다 까먹는 형국이야. 그러나 이걸 털어버리시고 빨리 깨우치고 팔월에는 그 기술을 갖고 취직을 할 수 있으면 취직을 해서 직장생활에서 가정을 일으키고 살아가면 괜찮겠다 그래요. 그리고 이 범띠들이 사주가 세. 범띠들이 사주가 상당히 센데 센 것만큼 직업을 가지고 센 직업을 가지라 그래요. 군인 아니면 경찰 이런 직업을 가지라는데 사람이 그 타고난 사주가 있는데 그 띠대로 간다면은 너무너무 그 센 사주대로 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내가 태어날 때 그런 사주가 가지고 태어났으면 저 산꼭대기에 갖다 놔도 형사할 사람은 형사하고 순경할 사람은 순경하고 군인할 사람은 군인을 합니다. 그러나 사주팔자의 모든 것이 조건이 안 맞으면 좌절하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좌절하지 마시고 서른다섯 살에 좌절하지 마시고 내가 힘을 내서 열심히 노력하면 팔월에는 부모가 생각지도 않게 집을 장만해 준다든가 또 네 사업을 한번 해봐라 하고 금전을 주든가 형제의 신에서 부모 존존해서 도와줄 일이 생긴다 그래요. 그러니까 만나 안 만나 두고 보시오. 서른다섯 살 남자 총각 유부남이 됐던 이거를 명심하시고 아 맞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연락하십시오. 그리고 여자분은요, 음, 아기를 못 낳아서 걱정이 많아요. 이 사람은 아기가 사주에 없다고 하지만 공을 많이 들이고 나면 친정엄마가 내 딸이 왜 아기가 없느냐고 서른다섯이 먹어갖고 왜 아기가 없느냐고 친정어머니가 물어보러 오셨잖아요. 그러니까 칠성을 받아주십시오. 그리고 삼신을 받아주십시오. 왜? 이 아이는, 이 여자는 분명히 부모한테 얘기를 안 했지만 첫 애기에 실패한 게 있을 거예요. 그러면 부정이 들었기 때문에 부정 좀 풀어주시고 나면은 팔월이나 구월에 가서 꼭 애기가 들었을 거니까 나이가 서른다섯씩 먹어갖고 늦게 나서 뭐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시작이니 애기 없는, 없어서 고민하는 세대건 애기를 갖게끔 친정어머니가 좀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여태 아기가 없었는데 그런 걸 해서 아기가 있겠느냐고 하시겠지만 그래도 할머니가 돌봐주신다, 할아버지가 돌봐주신다, 삼신에서 돌봐서 불쌍해서 가련해서 내 딸을 구조를 해준답니다. 그리고 이 따님은 외동딸입니다. 내가 볼 때는 외동딸이니까 맞으면 맞다고 하시고 공을 들여주시고 나면 아기가 팔월이 아니면 꼭 구월 초에 가서 아기가 있겠다고 그러니 그렇게 아시고 서른다섯 살에 남녀관계가 이렇게 운세가 나오니 다 보시고 두고 보시고 어머니가 오셔서 이렇게 보시고 딸이 아기가 없으니까 다 공을 좀 들여보시고 하고 나면은 꼭 팔월 구월 가서 아기가 있으니까 그렇게 아시라고 그럽니다. 마흔일곱 살의 범띠에 참 고생도 무지무지했어요. 고생을 엄청 했는데 결혼을 일찍 했어요. 그래서 이 남자분은 자손이 많습니다. 자손을 셋이나 두고 있는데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고 한 번 사업에 실패를 했기 때문에 멀리 가정을 버리고 떠나는 형국이었거든요. 그래서 다시 다시 만나서 가정을 일으키고 지금 운이 들어서 작년부터 났습니다. 근데 올해는 집도 지었, 작년에 집도 지었고 올해는 이 사람이 다 잊어버린 금전을 다시 되찾게 돼요. 그래서 마흔일곱 살의 범띠는 색시를 잘 만나야 돼요. 풍파가 있는 사람 만나서 결혼을 하고 보니 하는 거마다 망했다는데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니까 애들도 다 컸고 이러니까 괜찮고 끝까지 잘 살겠어요. 여자를 보잖아요. 여자를 보면은 여자는 이 사주가 범띠가 얼마나 셉니까? 밤낮으로 뛰고 다니는데 낮에는 잠자고 밤에는 뛴데 태어나기를 잘 태어나야 된다 그래요. 근데 마흔일곱 살의 범띠는 시집을 두 번을 가든지 결혼해서 살아도 밖에는 남자가 있어야 돼. 응? 그게 맞나 안 맞나 내가 다시 다시 한번 풀어볼 테니까 이걸 보시는 어, 본인도 이게 맞다라고 생각이 들 거예요. 왜? 항상 몸은 아픈데 불안하게 삽니다. 어? 왜? 내 가정을 편안하게 남편하고 애들하고 거두고 잘 살아야 되는데 편안하지 않고 밖에다 남자를 두고 돈을 타쓰고 생활을 해야 되니까 불안하지 안 불안해요. 그리고 이 사람은 사고로 인해서 병원에 갔는데 팔월에 가서 조금 나아지니까 이 여자분은 사주가 이렇게 나오니까 이야기를 해보십시오. 그러면 맞다라고 얘기할 겁니다. 그러나 밖에다 남자 두고 있는데 내 형제한테 얘기할 일이 있고 안 할 얘기가 있잖아요. 그리고 얘기하고 나면은 망신스러우니까 말은 하지만 분명히 여자 그러니까 남자가 있으니까 망신살이 뻗쳤으니까 망신살 걷어내라고 남자 만나지 말라 그리고 팔월에 꼭 망신살이 있으니까 조심조심 하라고 일러주십시오. 그리고 자, 범띠가 오십아홉이에요. 오십아홉 살의 범띠는 누가 뭐래도 고집이 엄청 셉니다. 고집이 세고 내 주관이 확실해요. 그리고 노씨의 고씨의 이 성씨 가진 사람들은 하늘이 두 쪽이 나도 자기 고집대로 하는데 이 고집으로 재산을 날리는 거예요. 예? 재산을 날리고 이 고씨성을 가진 사람은 의리가 있고 화끈한 면도 있지만 내 고집으로 재산을 날리는 형국이에요. 예? 근데 자, 오십아홉 살에 보니까 운전을 하면 분명히 차 사고 나요. 그러니까 이거를 아내 한 땅에 가서 남편한테 얘기를 하십시오. 차 조심해라, 차 조심해라 해서 운전하기는 지금 오십아홉 살이지만 운전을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더 먹은 사람도 운전하는데 이 양반이 운전을 하면은 왜 이렇게 더듬어요. 어, 운전대를 잡으면 더듬고 또 정신을 못 차리고 앞이 희미합니다. 눈이 이렇게 캄캄하니 뿌옇고 안개 낀 것 마냥 잘 안 보여요. 그러니까 그거를 남편한테 물어보십시오. 그리고 운전하지 말라는 거 나오고, 음, 이 오십아홉 살에 사업을 하거든요. 사업을 하는데 입찰을 하는 사람이에요. 예? 내가 보는 거는 당신 남편 입찰을 하는데 그 입찰을 시도 때도 없이 입찰이 들어가기는 하나 큰 건수를 잡고 싶은데 그 큰 건수가 안 잡힙니다. 근데 어, 정성 들이고 이런 데 오실 때는 어떻게 해야지 내 남편이 큰 건수를 잡겠습니까? 하고 무-, 물었잖아요. 그러면 조상을 풀어주든지 내가 앞을 헤치고 나가는데 사업하는 남편이니까 아홉 시에 이 운을 받아주면은 어, 큰 건수를 잡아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 돈 없다 하지 마시고 이 운을 받아주시면 이 남편은 가정밖에 몰라요. 이런 사람들이 아홉 시에 바람기가 굉장히 많은데 부부가 참 잘 만났어요. 부부가 참 잘 만났는데 남편이 잘못될까 봐 걱정이 많아서 이 정성 들이라고 내가 하라면 하셔야 돼요. 이 양반은 하라면 하시면은 어, 대박이 난다 그러거든요. 무슨 대박이 나냐. 당신 남편이 입찰하잖아. <clears throat> 입찰하니까 입찰이 잔 거보다는 큰 거가 들어야 되잖아. 큰 거가 두 개가 됐든 세 개가 됐든 그것만 들어오면 오케이잖아요. 그러니까 할아버지의 근력에 장모님의 근력에서 한번 문을 열어보자 하시니 문을 열어주시고 나면 좋은 일이 있겠다 하니까 이 양반한테 입찰을 하시는 거를 문을 열어줄 테니까 사업가예요, 이 사람. 사업가고 가정에도 충실해요. 충실하니까 아내 한 땅은 남편 내조를 잘 하시면 가정에 충실하고 이렇게 하면은 편안하다고 그러십니다. 그리고 예, 쉰아홉 살의 여자 범띠는 이 홀로 혼자 사는 사주예요. 혼자 사는 사주고 누굴 바라보고 살겠어요. 자식만 보고 살고 남편을 이제 먼 데다 두고 바라보는 형국이고 자식을 하나 있으면 묻음, 가슴에다 묻어놓고 살아야 되거든요. 근데 팔월, 구월 가서 내가 잊어버렸던 거를 찾는 운이에요. 모든 것을 찾아서 웃을 일이 있다 하니까 이런 양반들이 여자들이 나가서 무엇을 하겠어. 천상 육십이 넘도록 일을 할 수가 있으니까 직장생활을 하든지 하든 장사, 하든 장사를 열심히 하다 보면은 어, 팔월에 가서 조금 조금 나아지니까 아홉 시에 뜨거운 거, 뜨거운 물을 조심하고 화재를 조심하라 그래요. 화재수가 있고 몸에 딜 상처가 있으니까 조심하라 그럽니다. 그래서 어, 범띠들이 쉰아홉 살에 아홉 수니까 모든 것을 다 조심조심하고 넘어가고 팔월 달에는 괜찮아요. 팔월 달에는 이 남자분은 팔월 달에 큰 건수 입찰이 하나가 이루어질 것이고 여자분은 어, 나갔던 게 모든 것이 나갔던 게 잊어버렸던 게 하나둘씩 찾아 들어오는 이 쉰아홉 살 범띠들이 그런 운세입니다. 팔월의 운세는 이렇게 나오니까 지켜보시라 그럽니다. 예, 감사합니다.